아니 제가 어떻게 이걸 또 자기소개를.
이거 해야 돼요? 안녕하세요. 입사한 지 1년 된 영업팀 강용민이라고 합니다. 별명이요? 준비했어요. <laughs> 국용입니다. <laughs> 원래 전 직장에서 온라인 마케팅 쪽 관심이 있었고 계속 일도 진행하기도 했고요. 지금 영업팀 같은 경우에는 좀 상대방과의 커뮤니케이션 능력을 좀 키우기 위해서 입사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입고 오신 룩 컨셉이 뭐예요?
맨투맨이나 후드티 같이 좀 편한 옷 입는 거 굉장히 좋아하고요. 가끔 셔츠는 입는데 좀 편한 옷을 좀 추구하는 스타일입니다. 구매를 해서 오늘 처음 입은 커버낫 맨투맨이고요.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아래는 좀 자유분방한 찢어진 청바지 입고 왔고요. 좀 깔끔하게 입으려고 노력했습니다. 얘는 G샵 빅페이스 <laughs> 시계고요. <laughs> TMI이긴 한데 예전 여자친구가 사준 시계입니다. <laughs> 네.
지금 신고 오신 신발도 되게 깨끗해요. 신발을 되게 좋아하시나 봐요.
사고 팔고 중고거래도 워낙 자주 하다 보니까 한번 신어보고 괜찮다 싶으면 계속 신고 조금 질린다 이러면 팔고 다시 다른 물품을 구매하는 편이긴 합니다.
본인의 매력 어필은 뭔가요?
매력 어필은 키 큰 거 빼고는 없는 것 같아요.
아니, 인싸춤을 그렇게 잘 추신다고.
네? <laughs> 아, 진짜로요?
네네네.
<laughs> 아, 인싸춤이요? 네. <laughs> 잠깐만. 아, 이거 해야 돼요? 공룡입니다.
윤진님.
네. 안녕하세요. 저는 입사 6개월 된 디자이너 한윤지라고 합니다.
또 하시는 그 디자인 업무가 어떻게 되나요?
저희 옐로픽 채널에 올라가는 모든 컨텐츠를 다른 디자이너분과 같이 담당해서 디자인하고 있습니다. 제가 원래 평소에도 좀 깔끔하게 입는 걸 좋아하는 편인데 오늘도 그래서 좀 심플하게 입었고요. 검은색 바지랑 위에는 조금 화이트로 매치해서 깔끔하게 입었습니다.
바지에 대해서 한번 얘기 좀 해주세요.
이게 밑에 스트랩이 달려있어서 그냥 사실 빼고 입으면 그냥 이렇게 와이드한 바지인데 뒤에 스트랩을 한번 감아주면 좀 조거 팬츠처럼 핏이 좀 새롭게 돼가지고 그런 바지라서 샀습니다. 옷을 제가 좀 깔끔하게 입다 보니까 포인트로 액세서리 하는 걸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오늘은 골드 컬러로 조금 레이어드해서 목걸이는 2개 정도 했고 귀걸이는 조금 볼드한 스타일로 좀 귀에 딱 달라붙는 스타일로 입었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절대 아니고요. <laughs> 이거 뭐예요? 아니 제가 어떻게 이걸 또 해야 되죠?
<laughs> 영상 편지 한번 부탁드려요.
항상 옆에서 많이 배우고 많이 닮고 싶은 <laughs> 저의 회사 롤모델이세요.
정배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영업팀에 속해 있는 문정배라고 합니다. 졸업하자마자 바로 왔어요. 그래서 학교 <laughs> 네, 전에 다니던 회사는 없었고요. 이게 첫 직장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케팅 쪽에 일을 하고 싶었고 SNS 쪽 관련된 회사로 알아보고 있던 찰나에 예전부터 지켜봤던 회사인데 들어오게 돼서 너무 기쁩니다.
네, 오늘 룩 컨셉이 어떤 거예요?
오늘 룩 컨셉은 편한 여행 룩으로 입고 왔어요. <laughs> 그래서 상의는 이거는 이제 빈티지고요. 버버리 빈티지. 그리고 안에는 흔히들 아시는 그 세인트 제임스 티고요. 그리고 바지는 예전에 이탈리아에 있을 때 샀던 이탈리아 해군 바지예요. 이거는 브랜드가 따로 없고요. 진짜 그 군대에서 나온 해군 바지예요.
아, 진짜로?
예, 예, 맞아요.
진짜로 군대 바지?
네. 그 풋 인더스트리라는 일본 브랜드가 있더라고요. 근데 굉장히 좀 유니크하고 한국에서 볼 수 없는 디자인이어가지고 지금 일단 구매 대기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구매 대기요?
네, 좀 가격도 좀 있고요. 이게 <laughs> 정말 저한테 잘 어울릴지 좀 고민 중이에요. 그래서 다른 사람의 의견도 좀 들어보고 그 다음에 좀 살 계획입니다.
손을 굉장히 빠르게 돌린다고 하시던데.
네? 돌린다고요?
네. 얼마 전에 아까 여행 갔다 오셨다고 했잖아요.
맞아요. 네.
근데 누구랑 갔다 오셨어요?
아까 그 인싸춤 추시던 분이랑 공교롭게도 다녀오게 됐습니다. 원하시는 그런 일은 이루어지진 않았고요.
없어요?
네.
얼마 전에 용민님과 세부에 갔는데
네.
별다른 이슈가 없었다.
Yes.
용민님에게 영상 편지 한번.
휴. 영상. <laughs> 올해 32살이라고 들었어요. 네. 무슨 말씀이신지 아시죠? 자꾸 주변에서 소개시켜달라고 찾지 마시고요. 본인 일은 본인이 알아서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지금 옐로스토리에서 광고 AE로 일하고 있는 전민정입니다.
<laughs>
오늘 룩 컨셉이 어떤 거예요?
Black and white?
컬러로 black and white.
컬러로, 예, Black and white.
네.
꾸민 듯 안 꾸민 듯 꾸민 듯한 느낌? 하이 웨이스트 흰색 바지랑 그 다음에 위에는 그냥 편안한 검은색 티셔츠랑 매칭을 해가지고 이제 입어봤는데요. 두 개만 입으면 너무 이제 심심하다 보니까 그 위에 이제 자켓을 매치해서 네, 심플하게 매칭을 해보았습니다.
요즘에 가장 관심 있게 보는 브랜드가 혹시 있을까요?
스파 브랜드 위주로 많이 구입을 하는 편인데 자라, 코스도 많이 애용을 하고 좀 눈여겨보고 있는 브랜드를 하면은 애나더 스토리?
애나더 스토리.
네네네, 그쪽 브랜드를 많이 지금 열심히 샅샅이 찾고 있습니다. <laughs>
영어를 굉장히 잘하신다고 네, 제가 들었어요. 혹시 30초?
정말 영어를 시키시는 <laughs>
30초 정도?
자기소개를요.
<laughs> 네. 시작!
Hello everyone, my name is Minjong. I don't know what I'm actually doing right now, but I'm
Actually interviewing the 옐로픽 story right now, and well, I really don't know what to say. Okay, I will just introduce about myself. I live in Yongin.
팀 분들에게 영상 편지 한번.
<laughs> 일단 처음 왔을 때 너무나도 따뜻하게 맞이해 주셔서 보다 빨리 좀 더 회사에 적응을 할 수 있게 된 것 같고 다들 너무 밝으신 분위기 속에서 다들 활기차고 재밌게 일들을 하시는 모습을 보니까 아, 잘 왔다, 잘 왔구나 싶은 마음이 강하게 들더라고요. 그래서 참 많이 감사하다는 말씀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자, 찍을게요.